이번 챔피언입니다.
삶과 죽음은 종이 한 장 차이지. 거기서 날 찾아봐.
와, 야. 직선이네. 수직으로 가면. 잘 좀 하자, 김성환.
나 거리가
선택을 해야지. 여기 착륙하자. 지금 간다. 준비해.
어우.
야, 우리 아래 한 팀인데? 두 팀인가?
한 팀. 두 팀이네. 씨발. 하나는 내 분신이었는데.
왜 분신이 아니지?
어, 저 분신 아니야.
분신도 보내면 애들이 막 딴 데 내리지 않을까?
이쪽은 어때?
과연?
아, P206 두 자루 뭐야 이거.
아, 모잠비크.
사방기도 있네. 나도 모잠비크다.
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
야, 모잠비크의 수공탄인데?
스나이퍼용이다.
그래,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사망이.
해보자고.
내가 들고 있어.
나 프랄로 나.
내가 사방기 두 개 있는데?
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
난 여기 388 두 개 있는데?
스나이퍼용이다.
이쪽은 여기 R99야.
레전드네. 아이씨, 뭐야 이거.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
여기 프라울러 SMG야.
프라울러. 프라울러 두 개인데?
나 이미 프랄로 두 개.
나 사방기 두 개야.
야, 4번 두 개 줘봐. 나 프랄로 두 개야.
존나 웃기네.
어우.
레벨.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왼쪽에.
알고가 어디 아니야.
킬 리더가 바뀌었다. 확인해둬.
3층? 올라가서 보고 왼쪽으로. 2층이었나 3층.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다.
프라울러네?
레벨 2야.
3층인가 보네.
왼쪽으로 딱 꺾어.
오호.
벌써 드랍 누가 벌써 죽었나 보네.
뭐야.
운전이나
아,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이제 좀 살겠다.
챔피언이 나쁜 선택을 했나 보군.
아까 진짜 레전드였어. 뒤에 빵꾸
여기 스나이퍼 확장 탄창이 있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레벨 3이야.
레벨 1이야.
어?
내 거야.
나 이번 판은
공수 한번 쳐볼까?
샷건 볼트 여기 있다.
미끼를 보내겠어.
레벨 3이야.
뭐야. 나 쏘는데? 야, 나 왔어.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수류탄 투척!
어디야?
수류탄 투척!
70!
알았다.
깼어. 다 깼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알았다.
실험체를 제거했다.
안에 또 있어. 70! 아까 깼어. 왼쪽으로 안 돼. 바뀌었어야 돼. 들어가면 있다, 안에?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없는데?
뛰었네. 밑으로. 밑으로 내렸어, 밑으로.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적과 조우했다.
Hello. 아, 씨발.
눈은 멀쩡해.
코스틱.
에임 왜 이래?
공격받고 있다.
적 발견.
만들어주지.
아이, 씨발. 코스틱 쪽 때문에.
내 눈엔 다 보여.
<laughs>
마지막 한 명을 잡았다. 이걸로 셋 다 정리됐어.
아디 개새끼야.
장전 중.
레이스님 에임 왜 이래?
장전 중.
총소리.
야, 주사기.
여기 주사기야.
응급처치 중이다.
백팩.
하나 어디 갔지? 나 7대 먹어가지고.
몇 개 있는? 슬슬 몇 개 있어?
6개 이상 먹어서.
내거 두 개. 장판이 좀 쉽지 않아.
경탄.
장판?
여기 경량 탄약이야.
아까 이 근처에 소리가 났는데 안 보여. 센티넬 들고 세줌으로 한 대씩 때리면서 싸워야겠다.
조티네.
정말 안 털렸나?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스나이퍼 개머리판 여기 있다.
마치
레벨 3.
문신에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아, 여기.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아, 민혁아.
뭐.
3이야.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몇 층이냐? 2층이냐?
자, 떡밥 쾅
2층 오른쪽.
뭐야 이거?
물어라. 아니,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야.
body shield가 대놓고 있네, 씨발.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얘는 보라색을 못 봤다는 거네.
전달 중.
어디서 시작이려나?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고 하나 발견. 저쪽에 있다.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야, 2층이냐? 여기 있네.
이쪽에서 온 털었나? 아니, 이쪽에서 오는 게 있는데.
백팩이 여기 있다. 레벨 2야.
민혁아, 너 가까운 보다.
오, 기차.
사람이 안 보여. 여기에 벽 떨어졌어. 아니, 아무도 안 보여. 실화야? 아, 난
기차가 출발합니다. 다음 역은
뭐야, 저거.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 데스박스다.
나 계속 빙빙 돈다.
여기 데스박스다.
사람이 보이질 않네.
강화 파츠 여기 있다. 관통 강선이다.
오, 좋다. 방선 나왔네.
여기서 내 분신에 풀어야겠군.
난 이미 자동하나 보이냐?
그래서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올라갈까? 프래그먼트.
그래?
사람도 아무도 안.
실험체가 보인다. 좀 멀어.
아이, 씨발. 역겨운 신하 새끼들.
하나.
내 거냐?
자기장 보니까 이쪽 위로 잡힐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보자.
기차가 타야 돼. 기차가 알아서 가야 돼. 저거 반대로 가고 있네.
저 기차 가는 것도 설정할 수 있냐?
멈추긴 할 수 있는데 반대로 가는 거.
이쪽으로 가보자.
Come on everybody.
이쪽을 조사해보자. 여기 조준경이야.
알았다.
근거리용이야.
<laughs> 엄청 멋진데. 엄마가 엄청 좋아하겠어.
핑크가 여기저기 낙서해놨네.
맞아, 보라색. 아, 이사구나.
사람이 보니까 한 명이 안 보이네. 그래서 씨발 2대1을 쓸까? 소중을 해야 된다 싶으면
가스함정 설치.
2배율 먹었냐?
뭐.
독립
2배율 안 먹었어.
진짜 내 목소리가 저래?
변수를 설치.
폭발 빼고
이래서 다들 날 사랑하는구나.
2배율로 태준 때리기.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일단은 뭐냐, 보라색 확장 탄창 먹었어.
나도 걸었어. 씨발 개새끼 한 마리야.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링에 안 들어온 사람이 있네.
오케이.
지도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야.
밧줄 타면 되겠네. 아, 상황 좀 볼까요? 아까 이쪽으로 간 새끼들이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있었는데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안 보이네. 있다!
적 발견.
가깝냐?
통수 한번 쳐볼까?
저기!
미끼를 보내겠어.
적 발견.
나 여기로 가는.
이쪽으로 가보자.
걸어가야겠다.
뛰어나와.
야, 뭐? 좀 해주지.
목표 발견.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군요.
저쪽에 적이다.
나 내리는 거 봐.
그래, 알았다.
진짜 내 목소리가 저래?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깼다?
저쪽에 적이 있다.
태준이 드론 깼어. 2대1로 깼다. 대레전드.
적 발견.
물어라! 물어!
저기서 안 나와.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저 새끼 있네. 저기에 안 나와.
적 발견.
레버넌트 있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어, 뭐야?
왜?
레벨 2야.
야? 야, 우리 여기
이쪽으로 가야 해.
공 맞았어.
어, 보여.
저쪽에 적이다.
가스함정 설치.
저기 싸운다.
기현, 어디 가냐?
적 발견.
야, 여기 좀.
내가 뒤 봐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 죽으면 죽는 거야.
씨발.
아, 독고 존나 맞았.
물어라!
아하, 다 맞는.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가자고.
저거.
뭐라, 뭐냐?
터널 생성. 저쪽에 목표가
30초.
어우, 씨발.
있다.
정신없지?
한 대, 한 깼고, 두 대,
저기 쏜다.
아니,
피.
이런 맞았잖아.
씨발. 포탑 위치가 좀 이상한데요?
왜?
아크스타 공격.
뭐가 이상한데?
아니, 씨발. 앞에 보자, 앞에
아크스타 공격.
장전.
아크스타 투척.
살짝만 갔더니.
하나, 들어와.
실드 충전 중.
발견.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이야, 저 친구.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미끼 보낸다.
장전 중.
하나 따, 아, 필이 하나 필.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탈출.
해봐, 필.
하나 발견. 깊이 들이마셔.
내가 살릴게.
이렇게,
야, 다른
하나 발견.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나 피닉스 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나 앞에 내려가고 빨리.
얘 좀 봐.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야, 할 수 있냐, 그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빼는 중.
아, 규현, 이쪽으로 빼라.
여기로 가자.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
공격받고 있다.
오호호호호.
하나 발견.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똑같은 새끼들.
실드 충전 중.
야, 풍선!
이쪽에 뭔가 좋은.
풍선, 풍선.
이쪽에 점프 타워다.
공격받고 있다.
이거 타야 돼. 지금 죽어, 자기장 때문에.
정신없지?
야, 나 이거 타러 간다. 규현이는 뛰어야 돼. 아, 못한다, 나도. 뛰어야겠다, 이거, 씨발. 달려!
넋이 나갔군.
개처럼 뛰어라!
얘 좀 봐.
목표 발견.
야, 앞에.
물어라. 아, 물어.
총격받는 중이다.
목표 발견.
한 대!
장전 중.
다 깼다!
발견.
10.
왓슨!
여기, 여기. 야, 여기,
장전 중.
아, 이거 좆됐는데?
공수 한번 쳐볼까?
안 좋댔어,
미끼를 보내겠어.
어허허허.
사격 개시. 장전 중.
쏜다. 이런 맞았잖아.
야, 이 친구.
적을 처치했다. 약간 미끼 깜짝.
공격받고 있다.
마무리.
응급처치 중이다.
내가 사람 들어왔다.
팀 전체를 제거했다.
나 다가 부활했냐?
너 어떻게 살아?
선택을 한 거야.
레전드네.
다가이생.
어,
지렸다, 김규현. 와, 이걸 사나?
아니, 씨, 앞에 레이스가 있고 또 한 새끼가 있더라고.
치료 중이다.
에이도 안 돼.
어.
레이스는 역시 Q가 있어가지고 존나 잘 뛰어.
정신 불렀을 때 자기생이잖아.
또 뭐가 있지?
어?
야, 뭐야. 너,
얘들아, 가야 돼. 자기장이야.
야, 걔 네 핸드폰에 뭔가 전멸하는데? 반짝이는데?
아, 영수면 들어왔어.
오호호호호.
아, 지금 현재
마지막 에임. 알고 잠깐 나가갖고, 뭐가 한 방에
아니, 에임이 쓰레기였어.
어디 있나?
Let's go.
저쪽에 적이다.
한 팀?
아, 진짜 수류탄 챙겼어야 했는데.
링 축소까지 1분.
아,
야, 근데 아까 레이스 살지 않았냐?
나 죽였어.
아니구나, 336이구나. 다 죽었네.
내가 죽였어.
레이스랑 한 마리 뭐였냐? 왓슨 아니면은 라이프라인가 하나인데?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라이프라인 죽였어.
45초. 링은 멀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네.
내가 갖고 깨놓은 거 둘이 마무리했어야 편해.
목표 발견.
야, 이 씨발. 존나 흔들리네, 씨발.
적 발견.
가라.
멀다.
본신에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신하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다 바뀌었다?
아크스타 투척.
Hello.
자, 떡밥 쾅 물어라. 아니, 미끼 쾅 물어라.
터널 생성.
차를 깔고 싸워야지.
목표 발견. 적이다.
왜 이렇게 뭐냐, 얘.
포털이 설치됐다.
주변 작업하던가.
운이 좋은 걸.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잖아.
여기 건물에 있다.
이게 변수가 되어준다.
저기 봐.
이런데, 이런데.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이쪽으로 가보자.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그렇다, 아깝긴 하네.
아, 케어 패키지 오는데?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가스함정 설치.
어디 갔지? 어디 갔냐?
아, 걔네 거의 맨날 니가 맨날 내리던 건물에 내려 다
2층에 내리지 않았냐?
하나 발견.
가지 않았냐?
저쪽에 적이 있다.
여기 갔거든? 안 보여.
알립니다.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산 너머에서 존나 싸우네. 저 언덕 먹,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언덕이나 먹자.
있을지도 몰라.
여기 먹으면 솔직히 거의 우승
여기.
조심해. 한 놈 있다.
저기 있다.
크레이버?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나이스.
<laughs> 아, 재밌겠는걸. 아, 벌써 다음
크레이버 나.
야, 저기 있다.
링 아니네.
저 뭐냐, 컨테이너 위에.
승리의 냄새가 나는걸? 마치
아, 디지털 트랩.
복잡?
여기.
하나 찾았어.
야, 타워.
아, 오케이.
나 궁 있는데 빌려 궁으로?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이제 미끼 콱
야,
나처럼
물어라.
올라올 수,
나 예전에 한번 올라간 적 있는데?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했더라? 허.
아,
이거 밟고 올라가는 거였나? 아이, 씨발.
나처럼 다 여기 올라왔네.
아!
나 한 명 여기로 내려가던데, 오른쪽으로. 여기? 아직 있어.
저쪽에 목표가 있다.
실드
오른쪽에도 있다던데?
미끼 보낸다. 아, 잠깐.
아까 누가 바로 내려왔거든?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이거 완전 꿈속의 꿈 같은 거네.
주위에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아빠, 안 돼.
사격 개시.
야, 스카이후크 쪽에서도 소리 들리지 않았냐?
우리 자리 좋아. 자리 겁나 좋아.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더할 나위 없이.
어, 야, 얘, 얘.
적 발견. 멀다.
이거 크레이버야.
내가 그래, 한가?
응?
친구야.
어, 가자.
장전 실험체를 제거했다.
이제 두 군데만 남았다.
알았냐.
야, 기현 내가 봐줄게. 갔다. 민혁이랑.
Let's go.
야, 내가 이렇게.
적 발견. 저쪽에 적이다.
어리 빠지게 만들어 주지. 속으로 말할 땐 재밌었는데.
포탈 있어.
올라가야 되는 거 맞냐?
어, 올라오면 돼. 포탈 있어.
장전 중.
아이, 씨발.
실험 수류탄 투척.
밑에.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밑에 움직여.
저쪽에 적이 있다.
빨간 거. 레버넌트 공. 나 기어 올라간다.
저쪽에 적이 있다.
이들 사이에 있어. 바로 발밑. 기었어, 기어. 하나 내려갔다.
저쪽에 적이 있다.
올라간다.
가스트랩을 설치했다.
공격받고 있다.
오호호호, 친구.
속임수를 쓸 시간이.
어, 돌려보냈어. 돌려보냈어.
쉴드를 충전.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쉴드 충전 중이다.
일단, 얘는 스핀이 못 살리거든, 저거.
정신없지?
포탈 설치한다.
링에 살렸다. 가자.
바로 달려.
나도 왔어.
Hello.
포탈 설치한다.
나 디스럽터.
미끼 보낸다.
뭐야, 이거.
여기 공격받고 있다.
얘네 마지막 기회.
장전.
다운.
내가 간다.
바닥했다.
실험체를 찾았다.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야, 자가회생.
적 처치.
자가회생, 레이스.
여기 거기.
어, 마무리했어. 빨리 빨아라, 얘.
실험체가 죽었다. 이제 남은 실험체는
어디 자가에 관련이.
나 그냥? 되냐, 그거?
야, 이걸 한 발에 못 죽냐? 야, 대단하다. 마무리해.
아, 씨발.
이제 내가 킬 리더다.
총탄 20발을 쏘는 한 발도 못 먹어.
조금은 뻔하지만 그래도.
야, 이런 형들 어떻게 들어가, 진짜.
아니 크리버가 있는데 대가리 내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오, 진짜 귀엽지 않아?
존나 웃기네.
날 보면 완전 같다니까.
야, 한 군데 링에 다 죽었어.
<laughs> 아니, 씨발, 뭐냐, 이거?
사이오크에 싸우던 애들 다 링에 죽었어.